좋겠지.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지도로는 안 알려주네요. 불친절하게 시리. 그러면 이걸로 찾아볼까? 아, 이걸로 찾아봐도 곤란하겠는데? 근처에 젊은 친구들? 모르면 일단 여기 주변을 돌아다녀 봅시다. 모르면 일단. 뭔 소리야? 무슨 소리 났었는데? 얘네 야쿠자들 아니야? 모른 척하고 갑시다. 주변에 애들이 놀만한 곳... 배팅센터? 야구부 쪽이니까? 야구부 애들이라고 했으니까. 아, 제가 커플은 아닐 거고. 아, 얘네들일 것 같다. 아, 씨, 딱 봐도 냄새 나는데? 저 녀석들. 공원 아저씨가 말한 놈들과 특징이 일치하는군.
あの。
아, 실례합니다. 잠깐 뭐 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あ
엥, 뭐야? 저쪽 공원 화장실에서 없어진 보스턴백을 찾고 있습니다. 지갑과 야구 점퍼가 들어있었습니다만. 음? 집히는 데가 있으시군요. 아니, 모르겠는데.
そうそう。
그래, 우리랑 상관없잖아. 그렇군요. 혹시 발견하면 연락을 주시겠습니까?
あ。
그래. 뭐 야구 점퍼가 들어있는 노란색 가방 말이지. 찾아볼게. 야구 점퍼가 들어있는 노란색 가방? 이 녀석들 정말 모르는 건가?
あの。あ
잠시만요. 뭐야? 아직도 볼일이 남았어? 우리가 이래봬도 한가한 사람들이 아니거든. 아, 사실은 방금 한마디 조금 마음에 걸려서요. 뭐? 방금 야구 점퍼가 들어있는 노란색 가방을 찾아보겠다라고 말씀하셨죠? 근데 그게 뭐 어쨌다고? 네, 그 발언은 좀 이상합니다. 당신은 몰라야 할 사실을 알고 있어요. 나는 야가미 코난이다. 뭐라고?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당신의 발언에서 이상한 점은 아까 노란색 가방이란 말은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만. 아! 상상으로 말한 거지! 이 녀석도 노란색 가방 있으니까 불이 없으면 빨리 꺼지시지! 수상하군. 이 녀석들을 잘 관찰해야겠어. 가방은 이미 버렸을 것 같지만 아카가와 씨의 소지품을 하나라도 찾으면 거기서 뭔가 알아낼 수 있을지도 몰라.
うーんと。
그 와중에 고양이 울음소리는 국룰 중에 국룰이었구나. 아우, 나 이런 거 제일 싫은데.
ど こだ？
유유. 이런 데는 있을 리가 없겠죠? 그래서 고양이는 어디 있대? 이번에 고양이, 아, 여기 있다.
怪しいな。
고양이다. 이제 울음소리가 끝났을 겁니다. 휙, 휙.
これは。
저 노란색 손목시계. 아카가와 씨가 말한 것과 특징이 일치하는군. 손목시계 이외에는 보이지 않는데. 어? <laughs> 끝? 그 노란색 손목시계는 당신 건가요? 당연히 내 거지! 훔쳤다는 증거 있어? 한번 떠볼까? 문자판 이니셜? 아, 그 시계 말이죠? 문자판에 주인의 이니셜이 새겨져 있어요. 마? 이니셜은 무슨 아무것도 없구먼. 아! <laughs> 걸려들었어, 애송이들. 애초에 아무것도 새겨져 있지 않았어. 역시 수상인 너희들. 맞다이 좀 까야겠다. 웃기지 마, 이 자식아! 까불면 화 지지빈다?
はあ。
이성적인 대화가 통하지 않는다면 힘으로 물어봐야겠군. 할 수 있으면 어디 해봐라, 이 자식아!
仕方ねえな。
시카타네요. 아, 점장님 미안합니다. 얘네들이 먼저 시비를 걸었어요. 용서해주세요. 기물 파손할 생각 전혀 없었습니다. 야, 야, 자, 자, 대헌점 파피다, 이 자식아! 따따따따따따라따다.
야, 이 자식! 엄청나게 강하잖아. 더 이상 험한 꼴을 당하기 싫으면 자백해라. 너희가 훔쳤지. 에이, 맞아. 물건을 돌려줄 테니까 좀 봐줘. 지갑이랑 소모시계밖에 없지만. 가방은 어쨌지? 그리고 야구 점퍼도 있었을 텐데. 버렸어. 필요 없었으니까. 버렸다고? 정말이냐? 정말이야. 그런 누더기를 팔 수도 없잖아. 어디에 버렸지? 챔피언거리 쓰레기장. 점퍼도 거기 있을 거야. 그렇군. 진작 좀 말할 것이지. 진작에 좀 말할 것이. 챔피언 거리가 어디였더라? 아, 이쪽이군요. 쪼까 좀 머네요. 어디? 어디? 아, 얘네들. 어! 올라왔어. 오! 오야, 스고이 데스요. 와봐. 와봐. 올라올 수 있잖아, 이 자식아. 왜 안 올라와? 올라올 수 있잖아. 왜 안 올라와? <laughs> 내가 가야 돼? 내가 가야 돼? 응, 소원대로 내가 맞았어.
しばらく寝とけって。
이제 불만 없기. 빨리 챔피언 거리로 가야 되겠습니다. 봉투의 내용이 너무 궁금해졌어. 끌까?
手加減。
오씨, 뭐 들었어? 너 이 자식 뭐 들었어? 사카킥! 동접시. 어디 올라오시는 겁니까, 고객님? 무효!
ったく、時間食っちゃったよ。
가자. 아직 3,000포인트는 멀었을 거예요. 하프 마라톤. 개꿀이죠. 소시? 이 정도면, 야! 야! 드디어 찍었다.
드디어 3000포인트가 딱 모여졌고, 이게 뭐야? 질 좋은 와이어. 아, 여기 있다. 떡하니 있네요.
お。
어? 진짜로 여기 있네? 응? 내용물이 없어. 야구 점퍼는 어디로 간 거지? 형님! 찌찌를 안주 삼아 한잔하고 가시죠. 바로 저기인데.
なあ。
미친 거 아니야? 찌찌라니. 당신 항상 여기서 호객행위를 하고 있어? 응? 맞아! 찌찌를 파는 게 내 일이니까. 최근에 수상한 놈 못 봤어? 가방을 뒤진다든지. 아, 쓰레기는 노숙자가 종종 뒤져. 매일 밤 이 부근에 돌아다니지. 고마워. 찾아볼게. 큰 도움이 됐어. 말투 봐라 진짜. 아, 잠깐! 미드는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는데! 큰 소리 하지 마, 이씨! 부끄러워 죽겠어. 어, 이건 뭐야? 어, 이건 뭐야? 싸구려. <laughs> 아저씨?
あの。
실례합니다. 잠깐 시간 괜찮으신가요?
あ
아? 그 야구 점퍼 주우신 물건이시죠? 중요한 물건인데 돌려주실 수 있으신가요? 안 돼! 이건 이제 내 거야. 버려져 있던 걸 내가 다시 입은 거야. 재활용이라고 블러드 트레일 사회에 공헌하고 있지. 실수로 버려진 겁니다. 소중한 물건인데 돌려주실 수 없겠습니까? 형씨, 이 추운 날씨에 옷을 내놓으라고? 나더러 얼어 죽으란 소리야? 아니, 그런 뜻은. 따뜻해서 마음에 든단 말이여. 아무한테도 못 줘. 어? 틀림없다.
は
난감하군. 어떻게든 돌려받아야 하는데. 어떻게 돌려받아?
あ。あの。
あ？あ？なんだと？
はあ。
추위를 대신할 물건? 옷 하나 사다 줘야 되나? 야, 이거 사이드키가 생각보다 복잡한데? 5만원짜리밖에 안 되는데 8만원짜리보다 더 복잡한 것 같아요.
いらっしゃいませ。
으! 목소리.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자. 아, 씨. 그러면은 옷을 하나 사다 줘야 되나? 아, 옷을 하나 사다 줘야 되나? 옷이 막 비싼 거 아니야? 전당포에 가든가 아니면 저기 르마쉐? 아니면 노숙자 아재들한테 달라가면 되나? 일단 옷가게 한번 가보고요. 살 게 있으면 사고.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거 옷은 안 파는 걸로 알고 있는데.
いらっしゃいませ。
え？
어? 저를 기억하고 계신가요? 물론이죠. 손님 얼굴을 기억하는 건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아, 역시 일류 가게의 점원은 다르군요. 저는 테라하라 나오타로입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브랜드 쉴드.
八神です。
야가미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あの、
혹시 야가미 씨는 맞춤 정장에 관심이 없으신가요?
ん？
맞춤 정장? 관심은 있지만 아무래도 직업상 정장을 챙겨 입어야 할 때가 딱히 없어서.
うーん。
그러시군요. 야가미님처럼 단정한 용모에 잘 어울릴 거라 생각하는데 말이죠.
ははは。
<laughs> 비행기 너무 태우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비행기 태우는 게 아니라 정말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세계에 단 하나, 오직 손님만을 위한 한 벌을 만들어 드리는 것이 모토입니다. 혹시 필요하시게 된다면 저 테라하라에게 언제든 말씀해 주십시오. 그럼 정장이 필요할 땐 테라하라 씨에게 상담하도록 하죠. 네, 모시게 될 날을 진심으로 기다리겠습니다. 아이, 그보다 따뜻한 점퍼 같은 거 없냐?
いらっしゃいませ。
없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그러면 이제 남은 건 전당포뿐인데. 에비스야.
파밍 아이템 많네요. 튼튼한 플라스틱 이런 거는 7에서 보고 안 봤는데 오랜만에 보는 재료군요.
いらっしゃいませ。
팔 건 팔아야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いらっしゃいませ。
옷. 아, 옷은 안 파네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헛걸음 해버렸다. 어디서 옷을 찾아내야 될까? 여기 아저씨한테 물어봐야 되나? 옷 찾는 것도 일이에요, 일. 노스 아저씨들한테 구해달라고 해야 될지. 옷가게가 없어가지고요.
もう何なんだよ。
안돼!
話せ。
안돼!
<laughs> だね。
안돼! 야, 뭐하겠어. 어그로 끌 때가 아니야, 지금. 내 목숨이 달린 일이야. 어그로 끌 때가 아니야. 좀 빨라진 걸까? 모르겠네요.
たくいい加減にしろよ。
좀 빨라진 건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우후후후후! 덤벼라! 안 돼! 잡기! 이때다! 뚝배기!
たく時間食っちゃったよ。
<laughs> 나 같은 흐접한테는 역시 반격기가 최고입니다.
あの、
저기 의논을 좀 하고 싶은데. 응? 야가미 씨 무슨 일이야? 실은. 아, 그랬구나. 그럼 여벌 방한복이 있으니까 이걸 갖다 주면 될 거야. 어? 받아도 될까요? 그럼 다른 사람도 아니고 야가미 씨 부탁인걸. 오, 고맙습니다. 이게 있으면 해결될 것 같아요. 좋아. 가자.
勘弁してくれよ。
어디요? 뚜루두루 뚜루두루 뚜루두루두. 으아, 으아, 일섬이었구나. 어쩐지. 샤! 뭐 이 자식아, 뭐 흑화면 어쩔 낀데.
たくいい加減にしろよ。
벌써 피가 이렇게나 많이 나왔나? 아까 너무 많이 얻어 터졌나 보네요. 피가 절반이나 달아있다니. 헤헤, 이런 건 잘 기가 막히게 잘 찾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가 막히게 잘 찾죠? 챔피언 거리. 내비 안 하고 가면 혹시 또 길 잃을까봐요.
かかってこい。
안녕. 사커킥! 터터터터터! 오, 어디서 흑화를.
しばらく寝とけっての。
아저씨, 교환합시다. 도르마부.
あの、
저기, 아저씨. 아재요. 아, 참 끈질긴 양반이네. 자, 이거요. 이쪽이 더 따뜻할 거예요. 아, 어? 나한테 주는 거요? 네. 대신 그 야구 점퍼와 교환합시다. 좋아! 교환하도록 하지.
좋아, 겨우 되찾았군. 의뢰인에게 보고하자.
もしもし。
여보세요? 의뢰하신 건 말입니다만. 야가미씨! 정말 찾아내시다니 스고이 됐어요. 거의 포기하고 있었는데. 근데 왠지 냄새나지 않아요? 어디에 있었나요? 아, 그게 저기 일단 세탁을 맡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え？
네? 왜요? 하하, 뭐 어쨌든 돌아왔지 않습니까? 이제 잃어버리지 않게 조심하세요.
うん。
왠지 좀 신경 쓰이지만 알겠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됐어. 아, 5만원 벌기 참 힘들다 진짜. 와, <laughs> 5만원 벌기가 이렇게 힘들었다니. 따다라다 따라라라. 요 간다. 사무소로 돌아갑시다. 사무소에서 봉투의 내용물을 확인해야 된다고 하니까. 여기 맞나? 아, 맞구나. 선물 같은 거 왔을라나? 더 이상 확인 안 되는구나. 안 된다고 하네요. 크지 말자.